이번에 제가 설명드릴 분은 30대 중반 남자 환자분이셨어요. 제가 지금도 또렷하게 기억을 많이 합니다. 어려운 일 많이 겪었기 때문에. 저한테 오시기 전에 형이 돌아가시고 사고 때문에, 그리고 나서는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었고, 다니던 공장도 망해서 실직자가 되고, 그런 스트레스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공황장애가 일으킨 케이스 중에 한 경우세요. 명치가 쥐어짜듯이 아프고 갑자기 숨이 막히고 불안하고 두근두근하고 힘이 쭉 빠져서 응급실을 갔었어요. 저한테 오신 날 바로 전날에 이런저런 검사 다 했죠. 응급실에서 혈액검사 포함해 여러 가지 검사했더니 나오는 거는 하나도 없었어요. 전형적인 이제 공황장애 증상이죠. 그런데 이 사람의 특징은 물을 딱 드시면 이렇게 걸리면서 목에서 딱 걸리면서 공황 발작이 그때 막 나타납니다. 숨 쉬지 않고 불안하면서 여러 증상이 막 나타났었죠. 그래서 제가 진찰을 해보니까 담적이라는 게 거의 없던 분이셨어요. 경미하게 요 명치 쪽에 굳어있는 부분이 약간 있었기 때문에 그 굳어있는 부분을 치료를 했었고, 그리고 심장 쪽에 굳어있는 것들을 치료하는 약들, 쉽게 얘기하면 이제 공황장애 치료약들을 많이 썼었죠. 며칠 지나고 나니까 이 명치 쪽에 있던 경련 나타난 증상들, 굉장히 아팠던 증상이 없어졌고, 물을 드셨을 때 이 걸리면서 내려가고 나타난 증상들이 조금 조금씩 완화가 됐어요. 그런데 대개 공황장애 이 환자분들은 치료에 잘 반응하지 못했으니까 의심이 많죠. 이게 되는 건가? 나을 수 있는 건가? 여러 가지 문의사항이 많아서 제가 그때 좀 고생을 하긴 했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분이 치료 중간에 조금 문제되는 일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. 변비가 있었는데 시중에서 구입해가지고 약을 드셨는데 오히려 그걸 드시고 나니까 공황발작이 더 심해졌어요. 그래서 저한테 다시 진료보러 오셨는데, 그래서 제가 치료했을 때는 장 쪽 치료를 조금 더 했었고 심장 쪽 강화 유지하는 치료들을 조금 더 많이 하면서 완화가 돼서 현재는 재원도 하셨던 걸 알고 있고 조그마한 사업체 운영도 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 소화가 잘 되고 담적이 별로 없는 경우에도 공황장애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경우였습니다.